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할 브이알 홈투어는 루원시티 호반베르디움 더 센트럴 삼십 평 A타입입니다. 먼저 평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은 거실 주창을 중심으로 세 개 창이 한 방향을 보고 있는 쓰리 베이 방식이고요. 판상형 형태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은 작은 방 두 개와 안방 하나가 있어서 총 세 개의 방이 있고, 화장실은 두 개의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아래쪽으로는 옷방과, 어, 창고방이 있고, 거실 쪽에도 주방이 있는 그런 형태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관을 등지고 먼저 앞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화장실이 하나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정면으로는 방이 하나 보입니다. 여기 화장실을 먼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하얀 타일로 이루어져 있고요. 현재 깨끗하게 관리가 됐다는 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나가보고요. 그 다음에 이쪽 첫 번째 방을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은 이렇게 긴 직사각 형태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은 현재 도배도 잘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네, 크게 건드린 게 없어서 집이 아주 깔끔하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다는 거, 안쪽과 이 옆쪽 면을 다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다시 나가서 이제 복도를 따라가면 오른쪽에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고요. 도배나 장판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거실을 중심으로 보시면은 오른쪽으로는 이제 거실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주방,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자, 거실을 먼저 한번 보실게요. 거실은 이렇게 널찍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바깥쪽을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매물의 동은 이렇게 앞에 막혀 있는 동들이 없기 때문에 view가 굉장히 탁 트여 있는 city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확대를 한번 해드리면, 예, 요런 형태로 앞에 막혀 있는 건물이 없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으로 오시게 되면 먼저 이렇게 냉장고를 넣으실 수 있는 빌트인 공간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김치 냉장고를 안에다 넣을 수 있는 또 수납 공간 같은 빌트인이 하나 더 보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오븐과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가 위치해 있고요. 오븐은 붙박이 형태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문을 여시면은 이렇게 세탁실이 나옵니다. 안에 그래서 세탁실과 실외기실이 함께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거실로 나오시고요. 이제 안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거실 안쪽으로는 안방이 있고요. 안방은 이러한 형태로 예, 위치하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한 바퀴 쭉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런 형태고요. 먼저 바깥쪽으로 나가면은 이렇게 작은 테라스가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테라스 역시도 거실에서 보는 view와 마찬가지로 예, 탁 트인 city view를 보실 수 있고요. 들어가서 이제 안쪽으로 가면 어, 왼쪽으로는 화장실이 닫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화장대가 있고 정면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먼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옷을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나오시면 왼쪽으로는 이렇게 화장대가 예, 펼쳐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문을 여시면 이렇게 어, 부부 욕실이 이렇게 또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부부 욕실에는 이제 욕조가 없는 대신에, 바닥에 욕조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칸막이를 해가지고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다시 안방을 통해서 이렇게 나가시게 되어 있고요. 네, 이상 브이알 홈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 이 매물은 삼십 평 A타입입니다. 감사합니다.